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홍보동아리 하람입니다. 저번 실습 후기 영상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 인제노인복지센터의 후기를 이어 이번에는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김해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그리고 사직클럽하우스에서 실습하신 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사직클럽하우스 실습했던 이공학번 이윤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실습을 하고 온 사 학년 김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실습을 한 이공학번 장다빈입니다.
어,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상담 관련된 거에 관심이 있어서 관련 봉사활동이나 체험 같은 거를 많이 했는데 이 학년 일 학기 때 들었던 정신건강사회복지 수업을 듣고 또 그거랑 관련해서 봉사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아, 정신건강 쪽으로 실습을 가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클라이언트랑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사직클럽하우스를 선택했습니다.
어, 저는 실습 기간을 정하기 전에 어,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저는 청소년 복지 쪽으로 진로를 희망하고 있었는데 도중에 우연히 같은 학과 선배께서 어, 삼 학년 일 학기 때 어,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봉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정기적으로 봉사를 진행하면서 아동학대에 관련된 활동들이 사회에 꼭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아, 아보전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실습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앞에 분들은 되게 거창한 <laughs> 이유가 있는데 저는 처음에는 구산사회복지관을 지원하려 했으나 인원 미달로 인해서 김종과 김장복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어야 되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때 장애인 관련 봉사를 많이 한 탓에 조금 더 마음이 끌리는 김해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선택을 했습니다.
음, 사직클럽하우스의 경우에는 따로 실습생 전용의 커리큘럼이 있는 건 아니고 대상자들이 일주일 정도의 시간표를 한 달 동안 반복을 하는데 그 시간표를 그대로 실습생들도 함께 하게 됩니다. 그거 외에는 스터디 시간에 일, 이 주차에 한 건, 삼, 사 주차에 한 건 이렇게 따로 스터디도 진행하고 삼, 사 주차 안에 실습생들끼리 준비한 프로그램을 직접 실행해 보기도 합니다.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어, 일 주차에서 사 주차까지 아동학대와 아보전 업무에 관한 이론을 배우고 삼, 사 주차에는 음, 그때 동안 배웠던 것을 통해서 권리교육, 인형극, 캠페인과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주에는 이론 수업을 듣고 프로포절을 진행합니다. 둘째 주부터 마지막 주까지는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해 진행하고 실습 중반부엔 중간평가회가 진행됩니다. 한 주마다 김해시 복지재단의 다른 기관과 함께 연합 수업을 진행하고 마지막 날엔 최종 평가회가 진행됩니다.
음, 클럽하우스에서 실습인 경우에는 회원들이 클럽하우스에서 활동하시고 그 일정 안에서 저희들도 함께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서 거의 매일 마주칩니다. 그래서 어, 현장에서 클라이언트를 자주 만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있었는데요. 어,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실습을 진행할 때 어, 주요 활동인 아동학대를 알리기 위해서 인형극이나 권리교육을 통해 아동들을 직접 만나서 교육을 진행하고 또 아보존에서 주요 업무로 다루는 사례관리를 통해 직접 상담 선생님과 동행해서 직접 클라이언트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장애인 복지관이라는 특성상 당사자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실습 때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당사자와 라포 형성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점이 현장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는 실습하면서 체력적으로 제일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생각보다 서 있어야 되는 시간이나 이제 제대로 쉴 수 있는 시간은 따로 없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자신의 몸이 아프거나 또는 약을 먹어야 되나 하는 경우에는 스스로 잘 챙겨야 된다고 그렇게 느꼈습니다.
어, 저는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아무래도 실습하면서 한 달 동안 진행하면서 과제 및 실습 활동을 모두 완료해야 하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힘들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매일 작성해야 하는 일지에 있어서 많은 부담감을 느꼈습니다. 실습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실습에 대한 일지를 처음으로 접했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일지를 쓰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면서 피로감을 되게 호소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저는 사람을 접하면서 에너지를 얻는 타입이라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은 거의 없었지만 프로그램 계획이라고는 푸계평 때 한 번 해본 것뿐인데 어, 실전에 투입돼서 어떤 프로그램이 좋은 프로그램인가 많은 고민이 들었고 하나가 아니라 여러 프로그램을 기획해야 돼서 조금 시간이 부족하다고도 느꼈습니다. 그 이외에는 복지사님들이 되게 잘해주시고 친절하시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바로바로 답변해 주셔서 저는 그것 이외에는 딱히 힘든 점이 없었습니다.
실습생들끼리 기획했던 프로그램 중에 저희 팀은 댄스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데 취미 댄스를 중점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조사해야 되는 점도 많고 준비해야 되는 점도 많아서 그 과정에서 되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행했을 때도 실수가 되게 잦고 우리가 예측했었던 일인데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서 속상한 마음이 있었는데 회원분들 모두 너무 즐거웠고 또 재밌었다고 하고 어, 실습생들이 준비한 게 많이 보인다고 이런 프로그램을 또 했으면 좋겠다 하고 그렇게 만족스러운 반응해 주셨을 때 제일 인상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은 아동학대 캠페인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어, 아동학대 캠페인을 진행하기 위해서 팀원들과 직접 캠페인 활동을 위해서 계획을 짜고 작성한 캠페인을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들을 직접 구매하고 또 필요한 판넬을 직접 만들면서 장소를 정하는 등 모든 캠페인 활동을 팀원들과 계획하고 실행하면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저는 많은 <laughs> 것을 해가지고 기억이 다 남는데 딱 하나만 고르자면 첫 번째 프로그램인 직업지원 실습이었습니다. 복지사의 꿈을 가지고 제가 처음 기획한 프로그램인데 어, 너무 고민이 <laughs> 많았어요. 이거 분- 당사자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안 좋아해 주실까, 이거 싫어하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걱정을 많이 했지만은 아, 너무 좋다고 이거 너무 또 하고 싶다라고 하- 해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감동스러운 마음이 컸습니다.
음, 저 클럽하우스에서 실습했을 때 항상 프로그램 전에 사전 모임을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회원분이 직접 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세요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사회복지사 실습생으로서 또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충족시켜야 하는 그런 일도 있기 때문에 회원분이 스스로 하기보다는 정답을 맞추려고 할 때 어떻게 도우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딜레마가 있었습니다. 추후에 슈퍼바이저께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렇게 사회 기술 훈련 이런 것처럼 정답이 정해져 있는 좀 바람직한 행동을 해야 하는 그런 걸 때는 정답을 맞추고 싶어 하는 회원분의 욕구에 조금 더 부응을 해주어야 되고, 미술 활동처럼 표현에 있어서 자유롭고 정답이 없는 경우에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어, 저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실습을 진행하면서 주요적으로 이론적인 부분의 활동이 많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와 직접 만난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상담원 선생님과 한 번이지만 잠시나마 클라이언트 집에 사례 관리를 동행하여 아동을 도와주고 싶어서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주간보호 실습 때 당사자와 일 대일 매칭을 했었는데 당사자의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서 복지사님 최대한 건들지 말라고 하셨는데 나는 내 짝인데 이거 말을 안 걸어도 되나? 그리고 또 원페이지 설명서라는 거를 배우게 될 건데 그거를 작성하려면은 당사자와 대화를 최대한 많이 나눠야 되는데 말을 걸지 말라고 하셔서 이거 내가 실습을 하려면 대화를 해야 되고 약간 복지사님 하지 말라니까 그럼 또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진짜 이거 건들면 안 되나? 아니면 내 마음대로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실습을 간 학생의 입장이라서 어, 근데 저는 복지사님 말을 따랐던 것 같아요.
음, 일단 저는 클라이언트를 대하는 태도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좀 더 침착하게 관찰하고 이게 증상 때문인지 아니면 본인의 성향 때문인지 이런 것도 좀 더 파악할 수 있게 되고 그에 대해서 좀 더 침착하게 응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예, 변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계획서 작성에 대한 부분이 많아서 프로그램 개발 평가 때 배웠던 계획서 작성에 있어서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실습을 진행하면서 기관에서 하는 일을 간접적으로나마 볼 수 있어서 기관 업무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 이러한 부분들이 진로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사회복지에 대해서 큰 뜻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좀 속되게 말하자면 밥벌이? 사실 사회복지가 적성에 맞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저는 실습을 하면서 오히려 사회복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실습 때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그 힘든 것을 뛰어넘는 무언가가 제 가슴속에 남았기 때문입니다. 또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나 부정적 인식이 조금은 있었지만 그런 인식이 타파되었습니다.
음.
장애를 가졌으니 이런 것은 못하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제 오만한 편견임을 알았고요.
음, 일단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이론적인 것은 사용된다기보다는 당연한 듯이 기반으로 깔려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정신건강 계열로 간다면은 좀 더 공부가 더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조현병, 그리고 양극성 장애, 그리고 우울장애 정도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론들은 기반이 되는 거고, 개인적으로 많이 사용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삼 학년 때 진행되는 프로그램 개발 평가 수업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실습을 진행하면서 계획서 작성하는 부분이 많을 텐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프로그램 개발 평가에서 배웠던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장애인 복지론과 정걸론이 제일 이론적인 부분이 많이 사용됐다 생각하고 또 사회복지가 생각보다 이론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한 일이고요. 이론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될 때는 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또 융통성으로 되는 <laughs> 것만이 아니라 우리 학생들 공부 많이 해야 될 거예요. <laughs>
음, 일단 실습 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자신의 건강을 조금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정말 체력이 부족하다는 게 확연하게 느껴질 정도로 힘들기 때문에 그걸 제일 먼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실습생이니까 배우려는 태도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어, 인사성도 좀 밝게 하고, 뭔가 모르는 게 있으면 먼저 좀 찾아보고 조사하고 그러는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도 앞에 말에 공감하는데 어, 저는 일단 노트북과 아이패드와 같은 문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전자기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위 질문에서 말했듯이 컨디션 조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실습 활동 도중 남은 시간을 과제 및 일지를 틈틈이 작성할 수 있는 어, 문서 작업이 필요한 전자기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수면 시간을 잘 지키면서 컨디션 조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막 두세 시간 자도 멀쩡하고 사람들 기 쪽쪽 빨아먹는 사람 아니면은 <laughs> 약간 비타민도 챙겨 먹으면서 잠도 잘 자고 약간 시-, 시-, 수면 패턴을 지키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평소 자신의 태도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신의 언행이나 마음가짐을 돌아보고 현장에서 부적절할 것 같으면은 좀 고치고, 그리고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그냥 한마디 툭 던지더라도 받아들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일단 일지랑 과제는 기본적으로 서식을 절대 바꾸지 마시고 서식이 지키는 대로 양식에 맞춰서 맞춤법을 지켜서 출처를 꼭 포함해서 이런 기본적인 문서 작업은 반드시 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꼭 과제를 프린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간마다 다르지만 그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옷은 활동에 거슬림이 없는데, 없지만 또 단정한 옷을 입어야 됩니다. 사회에선 생각보다 그 단정한 옷의 기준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단정한 옷을 챙겨 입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자신의 건강을 꼭 스스로 챙기길 바랍니다.
어, 저는 저도 위의 질문과 좀 겹치는데 실습을 진행하면서 많이 배우는 것도 있지만 어, 이러한 중요한 부분들이 되려, 어, 중요한 부분들을 수행하려면은 일단은 뒷받침되려는 컨디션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말을 하시겠지만 어, 집과 가까운 기관을 선정해서 출퇴근 시간 단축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모두 실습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앞에 분들은 정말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셨는데 저는 약간 지레 겁먹지 말고 일단 부딪혀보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우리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이 못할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장애인복지관을 꺼려하는 분들도 많은데 하, 정말 배우는 게 많으니까 약간 조금 편견을 버리고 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정신질환을 가진 클라이언트는 적절한 대화를 나누기 어렵거나 또는 네, 산만한 모습을 많이 보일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좀 더 적대적으로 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실제로 실습하고 난 뒤에는 이게 정말 사람을 적대적으로 대하는 건지 아니면 증상이 심화돼서 지금 증상이 드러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본인의 성격, 오늘 기분 그런 것에도 다 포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실습을 하면서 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관찰을 충분히 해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런 과정에 거쳐서 저는 편견을 조금 벗어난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발달장애인 분들은 조금 옆에서 챙겨줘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조금 있었고 또 도전적 행동이 심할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보다 스스로 할 수 있는 분들이고 또 도와드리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천천히 지켜보면서 약간 필요하다라고 말하면은 이제 조금 도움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제가 실습했던 곳도 한 분을 제외하고 전부 조현병을 알고, 앓고 있던 분이셨는데요. 어, 보편적인 그런 사회의 편견이라고 하면은 아마 조현병 환자는 격리를 해야 한다 또는 입원 치료를 진행을 해야 된다 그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중증의 조현병 환자분은 증상을 관리하고 완화하고 그런 치료를 하기 위해서 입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긴 입원 기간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정해진 입원 기간이 있는데 주로 한 달 안에 입원 치료를 진행합니다. 너무 길게 입원 치료를 하게 되면 오히려 의료적인 접근이 어려워집니다. 제대로 증상 관리도 되지 않고 사람이 많이 위축되고 적극적인 모습이 많이 없어져서 어, 치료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입원 치료 외에 여러 가지 재활 치료 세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형이 제일 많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저 발달장애인이 아무래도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그에 맞는 치료법도 있고 치료 프로그램도 잘 되어 있으니까 주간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김정복 전 실습 추천합니다.
아, 저희는 주로 책을 가지고 스터디를 진행했는데 책 한 권은 칼 로저스의 상담의 원리와 실제라고 이제 저희가 대상자를 대할 때 인간 중심적인 태도로 대하는 그런 것을 위주로 이 주 정도 스터디를 했어요. 그리고 다른 책은 해결을 위한 면접이라는 건데 이거는 인본주의 사상을 가진 상태로 대화를 나누는 대화 기법을 다루고 있는 책이에요. 정신건강 관련된 클라이언트의 경우에는 이런 사람을 먼저 위하는 그런 태도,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대화법 이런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도 주로 이런 것을 배웠고요. 네, 실습생들끼리 전부 이 책을 읽고 한 명이 발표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을 다시 슈퍼바이저가 설명하고 우리끼리 다 같이 토론하는 식으로 저희는 스터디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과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자신한테 맞는 실습지 꼭 선택하시길 바랍니다.